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다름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송도에 있는 더샵 송도 아크베이입니다. 여긴 지금 백삼 동에 있는 육 호라인 사십구 평형 B타입입니다. 이 보시는 view는 거실에서 보이는 view인데요. 지금 통창은 시공되어 있지 않아서 가로로 박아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삼, 여기 층수는 삼십에서 사, 삼십오 층에서 사십 층 사이라서 꽤 좋은 시야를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이렇게 보여드린 이유는 이분이 이제 매도를 하실 거고 가격은 좋은 금액으로 의뢰를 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러 나왔습니다. 저 멀리는 인천대교가 보이고 저 앞으로 이제 아이넥스시티가 조성될 예정입니다. 이쪽에 보실까요? 이쪽에 보시면 이제 알파룸이라고 여기 이제 미닫이 문이 있고요. 옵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닫이 문을 열고 이렇게 투명한 문으로 방으로 쓰실 수도 있고요. 지금 보시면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 앞에는 워터프론트 호수가 이제 정비를 거쳐서 깨끗한 물을 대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는 이제 남쪽으로 송도 워터프론트 호수가 보이고 이쪽은 앞에 실내 아파트가 보입니다. 이 집은 이제 풀에어컨 여섯 대가 다 들어가 있고요. 거실 아트 월 돼 있고 주방 옵션이 간단히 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옵션은 좀 이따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드레스룸이 돼 있는데요. 이렇게 붙박이장이 다 되어 있습니다. 바로 주방 쪽으로 가서 좀 보겠습니다. 오른쪽에 이제 냉장고장 두 개가 들어갈 예정이고요. 사십구 평에 걸맞는 주방의 모습입니다. 다용도실이고요. 세탁기 공간입니다. 진짜 장식장이 이렇게 불이 들어가기 이쁜 형태로 되어 있고요. 두 번째 방이고요. 좀 붙박이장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다소 이제 구조물 살짝 보이고요.
여기도 붙박이장이 옵션으로 더 들어가 있네요. 이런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안방의 모습입니다. 안방에 크게 보셨고요. 안방 발코니 위쪽으로 여기 이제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면 좋을 것 같아요. 안방 발코니고 이런 view를 갖고 있습니다. 화장대 모습이고요. 안방 욕실, 욕조까지 같이 보셨습니다. 다음 드레스룸인데요. 드레스룸 공간. 작지도 넓지도 않은 적당한 크기입니다. 공용 욕실 모습입니다. 세면대는 건식으로 밖으로 나와 있고요. 양변기하고 샤워부스가 잘 되어 있습니다. 현관 전실 모습이고요. 현관 창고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그럼 이렇게 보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